자, 좋은 하루 되고 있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요. 우리가 이제 요일을 올리는 요일을 월요일이 아니라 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이렇게 올리려고 해요. 최대한 오전에 또 꾸준한 시간에 올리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하는데 응원을 해주시고 또 이제 말씀을 연구하는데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내용을 전하는 거에만 중점을 두니까 목적이 흐려져서 제가 말씀을 보는 거에 목적을 두고 이제 말씀을 제가 보고 또 나눌 수 있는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호수아 2장인데요. 이제 여호수아에 들어갔죠. 여호수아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여호수아예요. 왜 정복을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그들의 영원한 유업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죠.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 대한 영원한 유업은 단순히 그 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그들에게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후손된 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고, 이 여호수아는 그 언약의 성취를 따라서 지금 말씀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데, 자, 오늘 이 여리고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여리고라는 이 성읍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이 달의 신을 섬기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여리고에 가봤는데 지금도 달의 신을 섬기고 있어요. 정말 놀랍죠? 네, 여리고에 가면은, 근데 그게 달의 신이, 그러니까 뭐 다른 것들이 아니라 그 이슬람의 영향과 되게 많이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좀 이제 달 모양의 펜던트, 또 그런 어떤 종교적인 의미를 가진 그런 그 장식품들도 많이 팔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리고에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여리고에 들어갈 때 먼저 이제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게 단순한 정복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 약속대로 얻어가는 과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것이 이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나타나는데, 결국 하나님 나라는요, 교회 다닌다고 얻는 게 아니라 그 신앙생활 자체가 하나님 나라를 주는 게 아니라 이 여호수아에서 말씀하신 대로 또 이 율례와 법도대로 해야만, 싸움을 싸워야만 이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야 정복 전쟁을 해야만 샬롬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를 받는다 말씀을 하셨죠. 정복 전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쳐 들어가야지, 하나님 나라를 얻기를 찾고 구하고 두드려야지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하나님 나라 얻는 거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싸움을, 의의 싸움을 싸우셔야 돼요. 그래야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싸움을 싸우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그래서 이 여리고의 정탐꾼을 보내죠. 자, 이제 여리고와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있을 건데 그 전쟁 전에 탐색전을 위해서 보내는데 오늘 한 사람이 등장을 해요. 누구냐면 이 라합이라는 여인이에요. 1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이 라합이 기생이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 기생의 원어를 좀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무슨 의미인지. 자, 우리 여호수아죠. 여호수아 2장 1절. 이 기생이라고 이제 번역된 원어는 자나인데, 자나는 간음하다, 우상을 섬기다, 뭐 창기 이렇게 의미가 있습니다. 창녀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아까 이 여리고가 어떤 성읍이라고요? 우상숭배, 달의 신을 섬기는 곳이라고요. 다시 말해서 지금 이 라합이라는 인물이 보여주는 것은 이 여리고의 의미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곳은 이 음행을 행하는 곳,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그런 창녀와 같은 곳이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근데 라합이 이제 그런 존재였는데 중요한 건 4절이에요. 이제 이 여리고의 왕이 <clears throat> 이 정탐꾼들이 왔다는 정보를 듣고서 이 정탐꾼들을 색출하고 잡아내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보내요. 군사들을 보내는데 라합이 그 정탐꾼들을 숨겨준 거예요. 군사들로부터. 4절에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5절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러니까 라합은요, 지금 이 음행한 여인, 기생, 창녀, 그리고 여리고의 본질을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여리고 사람인데, 그런 라합이 이스라엘의 편에 서기로 마음을 정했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이제 내일 말씀에 나오는데, 중요한 건 오늘 라합이 마음을 정한 거예요. 만약에 라합이 지금 이 정탐꾼들을 숨겨줬다는 사실이 들통나면 어떻게 됩니까? 목숨을 잃어요. 첩자죠, 첩자. 근데 라합은 그렇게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정탐꾼들을 숨겨줘서 여리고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복을 받는, 즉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자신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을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목숨 잃으면 어떡하지? 막 갈팡질팡하고 막 머뭇거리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목숨을 잃어도 무조건 이 하나님 나라 편에 서서 이 정탐꾼들을 살려줘야겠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 정탐꾼들이 생명을 보존하고, 그리고 이들을 통해서 가나안 정복의 시발점이 시작이 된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는 거죠. 어떻게 해요? 마음을 정하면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요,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어디로 향하기로 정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기로 마음을 정할지, 아니면 세상과 우상의 편에 서기로, 그 음행과 창녀의 편에 서기로 정할지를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정하면 그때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저와 여러분의 삶과 중심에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얻어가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요. 뭐라고요? 마음을 정하는 것. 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정합시다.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계속 머뭇머뭇 거리는 게 아니라 이 오늘 라합이 보여준 것처럼 마음을 딱 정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정하고 목숨을 걸고 그들을 숨겨주는 그런 태도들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정하여 말씀을 살펴보고 이 하나님께로 오늘도 더욱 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댓구아.